Jingle bell rock, jingle bells swing and jingle bells ring. Snow. 혼자 걷는 건 의미 없어. 맘에 지는 눈보라. 매년 12월 달력을 넘길 때마다.
안녕하세요.
네.
따뜻하다. 어. 아, 바로 앞이네.
운명이다.
운명이야, 운명.
운명이네요.
네.
운명이네요. 운명이네요. 너무 웃겨. 바로 첫 마디 이건 운명이다 나왔어.
<laughs> 이거는 안, 우리는 저희 결정만 되면 바로 연락드리면 돼요.
이건 볼 것도 없다라는 운명이야. 네. 네, 연락 바로 주세요.
음.
유난이라서요 이러잖아. 근데 그 말 듣고 화장실 갔는데 빛이 나고 있는 거야.
아아아. 진짜요?
화장실이 빛이 나고 있었어. 근데 진짜 안 쓴 화장실 같긴 하다 이 생각하고, 그리고 그 방을 한번 싹 봤는데 좀 그런 좀 엄청 깔끔하신 분인가 보다 하고 주방 갔는데 경악.
아 그래? 어어어.
와, 후드를 덮어놓고 거 벽에다가 비닐을 붙여놓고 그런 거 진짜 처음 봤어.
어어, 맞아, 맞아. 그런 건 처음 봤어, 진짜로.
그래서 딱 하는 말이 하시는 말이 그러잖아.
어어.
전셋집이라서 깔끔하게 썼다고. 그 배려의 마음이 얼마나.
그러게. 미친 것 같아.
그 집이 봐봐 너무 따뜻하지 않았어?
어어어.
겨울인데 다 여기 정남향으로 빛이 들어오는 집이니까 미쳤다.
맞아, 맞아. 안 돼, 안 돼.
난 진짜 지금까지 본 집 중에 여기가 최고야.
가릴 게 없어, 여기는.
가릴 게 싫은 게 하나도 없어.
어.
싫은 거 뽑아봐. 빨리 생각해봐. 빨리, 빨리 생각해. 싫은.
그리고 view도 다 일렬로 저쪽.
세 방이 이게 3 bay 구조라고 이렇게 세 방이 다 같은 방향.
어어. 이런 거 마지막에 좀.
그리고 여기 주방이 여기가 냉장고 있었고 이렇게 쭉 여기가 길었어.
맞아, 엄청 길었어.
그치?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살짝 되게 있었지.
어어어어.
그러니까.
아,
전화 온다.
음. 네, 중개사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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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아, 네. 네. 아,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. 네. 아, 어떻게 안 될까요? 너무 해봤는데 들어오기로 하고 잔치 치는 날이 딱 그날이거든요. 아, 진짜 어떻게 안 되나. 맞아요. 아, 아. 아, 너무 아쉽다. 어떻게 사정해도 안 되는 거죠? <laughs> 아, 네.
괜찮아, 그때까지는.
<laughs>
그쵸. 개방해서 좋아요.
89로.
사장님이 어차피 운영원이시니까 어떤 다른 대주변 뭘 좀 융통하실 수 있으면 아. 어, 고기 취한 것 봐.
대박.
그럴 게 있어.
이거 중간에 있는 거 이거.
오빠 그때 입었던 거.
너무 귀엽다 이거.
너무 예쁘지 않아?
응.
이게 진짜 시골
어어. 여기 밑에가 너무 예뻐.
너무 예뻐. 이런 거 너무 귀엽다.
하나 살까? 테이블?
15만 원. 너무
이거 싶다. 이거 얼마야?
이게 진짜 이거 어떻게 나무야?
와, 대박이다.
진짜 대박이지 않아? 너무 포인트다 저렇게 하니까. 꼭 필름 바 포인트가 진짜 와 심심하지 않다.
그렇지 않아? 밑에 책 놓고.
응.
어, 그러게.
음.
아, 근데 조명이 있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.
음.
네?
가끔 이거 냉동실에 30초 넣었다 쓰면 더 좋아요.
아, 이거.
아, 냉동실.
저 봐봐요. 현금으로.
어, 네, 있어요. 네, 네.
네. 와, 신기해.
여긴가 봐.
여기?
귀여워.
대박.
가격 대비 거기가 괜찮아. 적당히 안 유치하면서 옷들이. 어.
드시다가 나오는 뼈는 여기다가 담아주시면 됩니다.
네.
맛있게 드세요.
안녕하세요.
짱 크다. 와.
동영상 찍어야 되는 거 있냐고.
별로 안 기네.
빨리 와, 너.
귀여워. 이거 두 개 중에 하자. 하트는 좀 징그러우니까 이거 할까? 저기 없네. 저게 귀여운데. 네.
버전인 거잖아.
어. 체리.
먹어봐도 돼? 응. 어.
저 자동 5,000원이랑 이것까지 해서 1,000원짜리 7장이요. 어, 좀 커피가 안 돼.
리커 머커. 예쁘다. 통밀이랑 garlic onion이랑 everything이랑 무화.
좀만 걸어다니면
어. 와. 보였어.
같다. 응.
그때 내가 너무 꽉 끝에 서 있더라고.
어?
어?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렇게 근처에 붙으면 혹시나.
너 일 끝내고 빨리 올까 봐.
아, 그때가 내가 촬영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소라는 그렇게 참 나를 잘 챙겨줬는데 나는.
응.
진짜 코앞이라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데.
오, 대박.
이게 뭐지? 이건 뭐야?
대박. 너무 예쁜데?
미쳤다. 근데 주황색 뭐니?
개간지.
간지나?
이제 시동 걸린 거고요.
네.
시트 포지션은 이렇게 해서 앞에, 뒤에, 그다음 가로바를 뒤로 올리고 뒤에 내리고 앞에 올리고, 그다음에 당연히 문 잠고 열고 하는 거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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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사이드 미러 조절하실 때.
진짜 좋다, 이거. 요란하네, 요란해.
I write in cursive lines.
와.
이야. 이렇게 꺼내면 되나? 아니, max를 안 할 거야.
그래.
조금씩. 와, 잘 어울린다. 내가 세상에 살면서 딥티크도 써보다니.
응?
응. 뛸까 이거?
응. 대박.
난 이런 거 필요 없이 돼. 아예, 아예 하지 말고, 아예 하지 말고. 너무 살살 났다. 됐어.
와.